안녕하세요. 추세린입니다. DANAL 종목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다날이요, 장 초반에는 좀 잘 올라가나 싶더니 여기 점선이 볼린저 밴드인데요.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을 또다시 맞았습니다. 자, 그래서 직전 최고점 11,450원에 대한 도전을 계속하고 있는데 오늘도 동일가 이상 터치하진 못했죠. 근데 여러분이 혹시 여기서 이게 혹시 쌍봉 패턴을 만드는 거 아니야? 이렇게까지 걱정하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쌍봉 패턴으로 이어지려면 쌍봉이 맞다면 정말 많이 내리잖아요. 근데 이런 패턴이 나오려면은 여러 가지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현재 상황은요, 이렇게까지 보실 필요는 없다라는 게 저의 의견이고, 그 이유는 우선 차트를 좀 디테일하게 보자면 제일 먼저 오늘 거래량이 별로 없었습니다. 한마디로 매도세가 강했던 게 아니라 일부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됐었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고요. 두 번째로 5일 이동평균선을 하향 돌파하긴 했어요. 그런데 캔들 몸통에 50% 이상 돌파가 아닙니다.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게 맞고, 또한 장중 저점과 장중 고점은요, 전일장보다 높여놨어요. 비록 종가는 3.7% 크게 내렸지만 이렇게 저점과 고점을 높여놨을 때 우리는 이거 개미털기 아니야? 이거에 대해서 한번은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급 상황인데, 제가 개미털기를 의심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오늘 개미만 팔았지 외국인과 기관권은 샀거든요. 그리고 금융투자, 보험투신 뭐 다 매수 들어왔고 프로그램까지 매수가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최근장에 조정파동이 이어지고 있는 건 맞는데 이게 이렇게 깊은 하락으로 쌍봉 패턴을 만들고 이어질 가능성보다는 거의 횡보성에 가까운 여러분 박스권 그림을 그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조금 내리면은 다시 조금 오르고요. 뭐 이런 식으로 하다가 어느 순간에 반등 자리를 찾아서 다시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겠다. 이런 상황인 걸로 정리해 볼 수 있겠고요. 역시 슈퍼트렌드 기준으로 전체적인 추세를 봤을 때 현재 일봉상 단기 추세, 주봉상 중기 추세, 그 다음에 월봉상 장기 추세까지 전체 다 상승 추세 안에 있잖아요. 이렇게 모두가 일제히 상승 추세를 가리키고 있을 때는 RSI 매도 시그널이 그렇게 위력을 많이 발휘하지 못합니다. 지금처럼 조금 내리는 척하다가 다시 올라갈 확률도 상당히 높고, 그리고 정말로 내려온다고 하더라도요, 밑에 지지라인이 너무 많아요. 한 9,000원 정도를 중심으로 이렇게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 전체가 전부 다 지지의 영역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상향하면서 올라오고 있는 이 20일 이동평균선, 또 밑에 60일 이평선도 올라오고 있고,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은 제가 하방마디가로 정해놨는데 8,800원이에요. 가격은. 이 하방마디가 8,800원도 일종의 지지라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주요 파동상 전저점 바로 이 위치죠. 그 다음에 주요 파동상 전고점은 아마 오늘장의 고점이 될 것 같습니다. 요 사이에서 주가가 형성이 되다가 전고점이든 전저점이든 먼저 터치하는 방향으로 단기적으로 주가가 움직일 확률이 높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디테일한 대응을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전고점인 11,140원 혹은 전저점인 9,800원 이 라인을 잘 보시고요. 주가가 이 사이에서 움직이다가 11,140원을 먼저 동일가 이상 터치하면은 5일선을 기준으로 5일선에 다시 와서 닿을 때 여기서 눌림목 매수 공략 한번 가능할 것 같고, 마찬가지로 전저점인 9,800원을 먼저 터치하면서 주가가 이렇게 밑으로 빠지잖아요. 그러면 또 5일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다시 5일선까지 반등했을 때 일부 단기 물량에 대해서 비중 축소할 수 있는 찬스로 삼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역시 비중 축소에 불과한 거지 다 팔기에는 여전히 추세는 상방이다. 이 점을 잊으시면 안 되겠고요. 막간을 이용해서 다날 관련 이슈 잠깐 보고 넘어가시겠습니다. 다날은 스테이블 코인과 STO 토큰 증권 더블 테마 수혜주로 볼 수 있고요. 자회사인 다날 핀테크라고 있는데 바로 여기서 페이코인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다날은 지난 30년간 국내 결제 시스템 1위 기업이죠. 국내에서 유일하게 거래소하고 제휴한 가상자산 결제 모델을 보유하고 있고요. 해외에서는 마스터카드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충전형 가상화폐 카드를 서비스 중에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싱가포르 국부펀드 테마섹과 비공개 미팅을 진행해서 화제가 됐었고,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인 서클 인터넷 그룹하고도 접촉을 했었습니다. 수많은 글로벌 기업들의 아시아 진출 전략을 감안한다면 국내 파트너사로서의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3분기 출시 예정인 외국인 선불카드 내 충전 수단으로 스테이블 코인 도입을 논의 중에 있고요. 국내외에 키오스크를 설치할 건데 그 키오스크에서도 crypto 관련 서비스를 포함하도록 준비 중에 있다고 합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법제화가 지금 착착 진행되고 있는데 법제화만 완료되면 발행, 유통, 정산 등 전 과정에서 역할을 준비 중에 있고요. 최근에는 지방은행, 저축은행, 여러 금융기관과 업무협약 MOU를 다 체결해 놨는데요. 스테이블 코인 관련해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공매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9월 29일자 기준으로 공매도 매매 비중이 0.32%까지 많이 줄었거든요. 공매도 세력들이 최근에 거의 활동을 안 하는 걸로 봐서는 별로 이 종목 하락에 대해서 베팅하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세력들 매매 동향 보시면요. 거래원이 미래에셋, 키움, NH 중심으로 많이 잡히고 있는데 최근 5거래일 내에는 대체로 그래도 매수 우위로 거래를 많이 했습니다. 특히 10,400원, 10,500원 라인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고요. 현재 5일 이평이 지나가는 가격이 10,300원이잖아요. 그럼 세력들 집중 매수 평단가가 10,400원이라는 거는 세력들도 사실상 5일선을 기준으로 주가가 위로 올라갈 쪽에 조금 더 베팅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또 최근 한 달간 주로 다날을 매수했던 세력들이 외국인과 기관권, 금융투자보험 투신권이었던 점을 감안해 보자면 다날에 대한 전체적인 수급 상황은요, 여전히 나쁘지 않습니다. 괜찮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래서 현재 다날은 차트도 너무 좋고 수급도 좋고 재료도 좋기 때문에 여전히 추세로 계속 홀딩해 가시면서 혹시라도 많이 꺾이는 것 같으면 그때서야 비로소 단기 물량부터 조금씩 조금씩 덜어내 가시는 이런 분할 매도, 아마 분할 매도가 익절이 되겠죠. 이런 즐거운 청산을 하시는 게 좋은 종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내용은 제가 소통방에서도 다날 수익전략정보 형태로 여러분들께 전달드리고 있습니다. 다날이 오늘 5일 이평선을 침범하면서 윗꼬리를 길게 단 부정적인 음봉 캔들을 만들긴 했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오늘장의 음봉은 개미털기일 확률이 높다. 그 근거는 거래량이 너무 없고요. 두 번째로 5일 이평선을 캔들 몸통에 50% 이상 돌파한 것도 아니고 장중 저점과 고점은 그나마도 전일보다 높였고요. 수급상 개미만 팔았지 외국인과 기관권 수급은 또 괜찮아요. 그래서 현재 음봉이 깊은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무슨 쌍봉 패턴을 완성한다든지 그렇게 연결될 가능성은 거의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조만간 다시 반등할 것 같아요. 각 가격 단가 라인도 정리했습니다. 상방마디가 11,450원은 직전 최고점, 세력들 최근장에 1,400원에서 매수 평단가 잡히고 하방마디가 8,800원은요. 일봉상 슈퍼트렌드 가격입니다. 주가가 8,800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한 다날 단기 추세도 계속 상방인 걸로 간주하셔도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날 수익 전략 정보는요, 제가 중요한 순간마다 여러분들께 맥점을 짚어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주가 분석과 전망이고요. 주가 급등의 매수 타이밍 혹은 주가 급락의 매도 타이밍, 이런 타이밍을 잡기 위한 매수 매도 전략을 짜고 있습니다. 리스크 관리 전략도 빼놓지 않았고요. 플러스 무료 추천 종목이 있는데 내일장 급등주라든가 혹은 10배 갈 수 있는 종목, 1000% 수익 확률 높은 텐배거 히든 종목에 대해서는 제가 좀 이따 여러분들께 좀 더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서 다날 수익 전략 정보를 실시간 라이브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다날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이 전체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편하게 문자 연락 주셔도 좋겠고요. 소통방 입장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최근에 소통방에서 여러분들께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드렸던 종목들 중에 장중 상한가에 도달했었던 종목들에 대해 잠시 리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동제약은 제가 9월 28일 일요일에 내일장 급등주로 여러분들께 단 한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다음날 차트 상황 보시니깐요. 거래량 1100% 터졌고 종가는 26.97%에 끝났고요. 장중 최고점은 상한가에 도달을 했었습니다. 이날 일동제약은 경구용 비만치료제 신약물질 임상일상 topline 결과를 발표를 했었어요. 그리고 그 결과 데이터가 좋게 나오면서 주가가 급등을 했던 겁니다. 지난 9월 22일 월요일에는 대림바스랑 한국전자홀딩스 총 두 종목을 추천을 드렸었는데 그 중에서 한국전자홀딩스가 다음날 상한가를 갔고요. 제가 처음 추천드릴 당시 차트 모양은 이랬습니다. 최근장 고점은 높여가고 있었고 그리고 저점도 높여가고 있었고요. 수급상 당시의 수급 동향이 급등 패턴을 잉태하고 있었기 때문에 제가 내일장 급등주로 추천을 드렸는데 차트 상황 보시면은 그 다음날 윗꼬리를 비록 길게 달았지만 장중 고점 부근은 상한가 인근까지 도달을 했었고요. 거래량은 무려 2만% 가까이 크게 터졌었습니다. 소통방에서 내일장 급등주를 검색을 해보시면 다음처럼 컨텐츠가 여러 개가 나오는데요. 제가 매일마다 내일 급등할 가능성이 높은 종목을 하루 평균 3개씩 이렇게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다음날 급등할 가능성은 높고 급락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이런 종목으로 제가 잘 추려서 오니까요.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을 가지고 제가 안내드리는 방식대로 장중 장세를 잘 파악하셔서 단타에 임하신다면 수익률을 극대화하시는 데 분명 도움이 될 거고요. 또 한 가지는 텐배거 히든 종목입니다. 텐배거라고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주가가 앞으로 크게 올라갈 개연성이 높은 그런 유망주들을 제가 추립니다. 보통 한 달에 한 번 정도 제가 리스트를 뽑아드리니까요. 이 종목들도 마찬가지로 주가가 장기적인 바닥권에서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최근 역사적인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급등을 앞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위주로 제가 추리기 때문에 앞으로 크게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요. 대신에 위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만 아주 많은 그런 종목들로 제가 리스트를 뽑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히든 종목은 주로 첨단 제조, 바이오, IT 산업이 주를 이루긴 하는데요. 세력의 매집이 확인된 종목들 중에 중장기적으로 텐배거가 유력한 종목들을 주기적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서 히든 종목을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010-2306-3934 이 번호로 히든이라고 전송해 주시면 되는데요. 한 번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월 1회씩 제공되는 텐배거 히든 종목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내일장급등주 정보는 제가 매일 저녁마다 하루 평균 3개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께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이 종목들은 전체 다 기본적 분석, 차트 분석, 재료 분석이 끝난 종목들이기 때문에 하락은 제한되고요. 많이 내릴 가능성은 별로 없고, 대신에 만약에 주가가 위로 올라간다면 상방으로 변동성이 크게 확대되면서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은 종목들입니다. 장중 단타로 접근하시면 좋은 종목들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을 어떻게 매매하셨을 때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내에서 알려드리고 있고요. 저한테서 내일장급등주 리스트를 매일매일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로 참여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문자 보내주실 전화번호 상단에 010-2306-3934입니다. 저한테 한 번만 문자를 보내주셔도 급등주 정보 앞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평생 무료로 제공할 예정이고요. 소통방에 입장하시면은 백전백승 추세린의 매매기법 파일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게 제가 메시지 고정해 놨으니까요. 매매기법 연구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들어오셔서 다운로드 가능하십니다. 제 텔레그램 소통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소통방 입장 신청하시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는 영상 설명란에 자세히 적어놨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부분 참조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영상 설명이 잘 보이지 않으시는 분들은 영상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해 주시면 다음처럼 영상 설명 내용들이 나옵니다.